안녕하세요. 반년 전에 What's in my swimbag이라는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는데 제 영상 중에 제일 많이 떡상한 영상이거든요. 거기에 댓글도 정말 많이 달렸고 질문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큐 앤 에이처럼 궁금하셨던 것들 좀 추려서 가져와 봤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되게 보부상 수영장 가방이었다면 정말 가볍게 줄인 수영장 가방 버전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새로 들이게 된 수영템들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영복부터 보여드릴게요. 바로 배럴 수영복인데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배럴도 보면 되게 상큼하고 발랄한 디자인의 수영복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나온 어, 배럴 신상도 너무너무 상큼하고 <laughs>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캬, 너무 예쁘죠? 체리도 있고 사과, 레몬, <laughs> 라임, 딸기, 자몽, 그리고 이거는 사과꽃인가? 딸기꽃인가? 아무튼 가-, 다양한 과일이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는데 이게 색감이 너무 예쁜 형광기가 살짝 아주 한 방울 들어있는 연두색 컬러예요. 미쳤다. 이 수영복 이름은 우먼 후르츠 타이백 수영복인데 진짜 너무 예뻐요. 타이백은 이렇게 뒤에 끈이 보시면 이렇게 X자로 돼가지고 리본을 이렇게 묶어줄 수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확실히 끈이 두꺼우면은 팔 동작하기가 불편한데 타이백은 그런 게 없이 되게 편하게 팔 동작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되게 배럴 글자도 이쁜 꽃, 꽃 분홍 색깔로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예뻐. 얘는 입으면 진짜 형광등을 탁 킨 듯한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짜라란! 우주가 그대로 담겨있어. 얘는 우먼 갤럭시 와이백 수영복이에요. 보면은 전체적으로 앞 뒷면 할 거 없이 되게 우주 은하수 그림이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거든요. 저는 이거는 초보, 초급반 사람들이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게 멀리서 보면은 검정색 수영복을 입었나 싶은데 이제 가까이서 보면은 화려한 은하수가 그려져 있어서 너무 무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튀지도 않고, 그리고 초급반 분들은 타이백이 되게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얘는 안정적인 와이백이어서 부담스럽지도 않을 것 같아요. 얘는 근데 진짜 강습용으로 딱 좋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세 번째, 세 번째 수영복. 와, 와, 미쳤다. 실물, 실물 대박. 아니, 포일 프린팅 수영복 맛집이 원래 제 기준에 르망고 수영복이었거든요. 근데 와, <laughs> 진짜 압도적. 이 반짝거림 보이세요? 어, 너무 예뻐. 이게 잔잔한 포일이 이렇게 전면에 프린팅이 돼 있어서 무슨 기름막에 쌓인 것처럼 반짝반짝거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예쁜 사과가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진짜 얘도 마찬가지로 타이백 디자인이어가지고 마음에 들고, 그리고 아까처럼 요 후르츠는 되게 쨍한 컬러여가지고 속 비침이 걱정이 안 되는데 요런 애플 타이백 수영복은 밝은 수영복이잖아요. 그러면 약간 비침이 걱정이 되는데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이렇게 두 겹으로 돼 있어요. 안에 안감이 있어가지고 비침 걱정도 없고, 그리고 또 안감이 어떤 수영복은 여기는 밝은데 안에는 막 검정색 원단으로 덧대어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물에 젖으면은 막 이렇게 검은색이 비쳐서 얼룩덜룩 기포 들어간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얘는 살색 원단이 덧대져 있어서 그럴 걱정도 없을 것 같아요. 얘는 진짜 보여요? <laughs> 이 반짝거림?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수영복만 사면은 아쉬우니까 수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laughs> 다 이거 배, 이거 배럴 글자도 다 풍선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런 화려한 모자는 그냥 무난한 수영복에 포인트로 써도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든다. 이 배럴에서 십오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요 메쉬백이 증정되거든요. 되게 각 잡힌 거 없이 흐물흐물하고 또 끈은 이렇게 길어서 그냥 어깨에 딱 걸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별다른 뭐 안에 칸은 없는데 요거 하나는 있어요. 이게 좋은 게 그냥 수영, 수영장 다니면 항상 회원카드가 있잖아요. 그런 거 넣어둘 곳은 무조건 수영장 가방에는 있어야 된단 말이죠. 아무튼 배럴에서 지금 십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공짜로 준다는 거. 그리고 수영장 다닐 때 그 머리에 락스나 염소가 남는 게 싫어가지고 예전에 쓰던 그 전용, 전용 샴푸랑 바디워시가 있었어요. 근데 아, 최근에 새로 알게 된 브랜드가 생겼는데 바로 요거 큐어실드라는 브랜드입니다. 이게 염소를 제거해주는 그런 기능뿐만 아니라 바디워시 같은 경우에는 묵은 각질이랑 피지를 제거해주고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염소, 염소로 인해 건조해진 피부를 케어해줘서 겨울에 쓰기 딱 괜찮은 바디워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패키지도 너무 진짜 딱 수영장에 <laughs> 들고 다닐 법한 그런 디자인이네요. 근데 확실히 수영장을 매일매일 다니시는 분이라면 이런 기능성 샴푸랑 바디워시를 쓰는 걸 추천드려요. 주 이 회나 주 삼 회까지는 그래도 좀 버틸만 한데 맨날 맨날 다니면은 피부가 엄청 건조해지고 따갑고, 그리고 그 수영장 수질에 따라 다르겠지만 막 두피에 지루성 피부염 그런 것도 생긴 적도 있고, 그래서 그런 염소 성분을 확실히 제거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쓰시는 게 가급적이면 좋습니다. 향도 되게 상큼하고, 그리고 샴푸, 샴푸도 너무 좋은 게 염소로 인해 손상된 머릿결도 케어를 하는데 탈모 증상 완화 기능까지 있어가지고 좋은, 더 좋은 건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진다고 해요. 이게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는 트리트먼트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짐 하나 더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음, 샴푸는 요렇게 회색빛, 그리고 바디워시는 요렇게 하늘색빛. 음, 얘도 향이 전반적으로 상큼한 향이라서 저는 제 취향에는 맞는 것 같아요. 얘를 지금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샤워 토트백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쪼매난 친구들을 주렁주렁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이 둘을 오! 완전 딱! 아니 얘네들은 작아서 좋긴 한데 한 네 번? 다섯 번 쓰면은 끝이거든요? 왜냐면 전 또 머리도 길고 숱도 엄청 많아가지고 그래서 맨날 매번 바꿔줘야 되는 귀찮음이 있는데 얘는 용량이 이백 밀리리터로 크니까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컨디셔너도 없어도 되니까 요거 두 개로 끝! 이번에 알게 된 큐어실드 제품도 유용하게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딴 거보다 좋은 게 염소 제거라는 기본 성능에 샴푸는 탈모 증상 완화도 있고 바디워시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이 있어서 조금 더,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예전에 보부상 모드의 수영장 가방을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완전 진짜 미니멀한 그런 수영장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딴 건 아니고 그냥 집 근처에 있는 소품샵에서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보자마자 이거 진짜 그냥 무조건 수영장 가방이다 하고 샀거든요. 그래서 막 주렁주렁 들고 다니지 않고 딱 수영복, 그다음에 브라캡, 그다음에 수경을 여기 그냥 한 대 놓고 제 요거 샤워 도트 요거를 같이 넣고, 그리고 옆에 이제 빈 공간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거기에 스킨이랑 이거 시카밤이랑 가이밤 이렇게 딱 넣으면은 끝! 끝! 완전 미니멀하죠? 가볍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수영장 가방입니다. 큐 앤 에이라고까지 할 건 없는데 그 영상에 되게 질문이 엄청 많이 달렸었어요. 그래가지고 가장 많이 질문해주신 거를 조금 추려서 어, 소개, 다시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거든요. 요거는 히지에서 산 샤워 토트백입니다. 근데 제가 옛날에 샀었을 때는 요거 하나만 따로 산 게 아니라 이따만한 원통형 가방에 그다음에 드라이백이 하나에 요거까지 해서 세트로 샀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상품이 판매가 중지가 된 것 같더라고요. 헐, 몇 개월 전만 해도 있었는데 이게 지금은 그때는 세트 상품 말고 얘만 또 따로 팔더니 이제 그 상품도 판매가 중지가 됐나 봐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요런, 요런 류의 가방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아쉽게도 판매 중단이 됐습니다. <laughs> 또 이 가방을 썸네일에 넣어놓고 영상을 찍었었는데 재미가 없어서 그냥 편집을 했었는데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이게 스피도, 스피도에서 나온 백, 백팩입니다. 근데 진짜 이게 영상에도 다 안 나오다시피 사이즈가 엄청 커요. 웬만한 성인 남자 등판만 해가지고 저는 요즘은 그냥 여행 다닐 때 뭐 캐리어 끌고 갈 정도는 아니다 싶으면은 항상 이걸 들고 다니고, 아니면 해외여행 갈 때도 이번에 캐리어랑 플러스로 요거 기내용, 기내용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요거 메고 이번에 베트남 여행도 다녀왔습니다. 이게 진짜 수납 공간이 괴물이에요. 그래서 진짜 <laughs> 보이지도 않아요. 진짜 말도 못하게 넓고, 그리고 이 안에 약간 젖은 옷이나 더러운 양말이나 속옷 같은 거 넣어둘 수 있는 이런 가방도 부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만 해도 포켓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메쉬 다섯. 진짜 넓어요. 근데 아쉽게도 정말 구하기 힘든 가방을 저도 엄청 겨우겨우 구했었거든요. 지금은 팔지 않고, 이게 정식 명칭은 스피도 깅엄 체크 백팩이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이거 역시 지금 구하실 수 없어요. <laughs> 저의 요 졸린 수영복 컬러를 물어보시는 분이 많았거든요. 얘는 시에나 컬러라고 되게 말린 장미빛 엠엘비비 컬러의 수영복입니다. 그래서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흰 피부인 사람은 뭘 입어도 다 잘 어울리지만 얘는 검정색 피부가 입어도 너무 예쁘다는, 너무 예쁘다는 점이고, 그리고 차분한 컬러와 달리 요 엉덩이 끈 부분 컬러가 배색이 너무 예뻐요. 그쵸? 검은 피부. <laughs> 오, 얘도, 얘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포일 프린팅이 된 수영복이거든요. 근데 얘는 뮬리카라는 브랜드의 수영복입니다. 여기 수영복도 되게 예쁜 게 많아요. 아, 제가 확인을 해야겠다. 음, 아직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블랙이라서 정말 심플하고 깔끔한데 이렇게 모델분 입으신 거 보면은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이거 약간 그 돌핀 팬츠 같은 디자인의 수영복 여쭤보신 분들이 꽤 계셨는데 이렇게 라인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둘러서 테이핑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색감이 정말 정말 예쁜 핑크 컬러거든요. 얘는 에디블에서 구매한 수영복입니다. 어, 판매하고 있어요. 진짜 예쁘죠? 모델, 모델 사진. 음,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뒤가 진짜 이렇게 U자인데 뭐랄까 깊게 파여 있어가지고 하나도 안 불편할 것 같은? 그리고 막 저는 도전할 수 없지만 멋쟁이 분들은 그런 워터밤 같은 데 갈 때 이거 입고 핫팬츠 딱 입어주면은 끝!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다음에 또 업데이트되는 그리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그런 수영템이 생기면은 또 한번 모아 모아 모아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